지혜, 봐봐, 봐봐. 나야, 우리 수영장 좋아? 네. <laughs> 야 이거 해주니물온도딱 네. 좋네. 나 이거 어? 잘하지요? 오, 수영 잘한다. <laughs> 나, 나이 최고 택. 전영. 줘. 음. 오오오 이게 더 쉽다. 음. 지효가 이거 해요, 지효. 음. 지효. 지효 지효 이거. 지효지지 마. 이거 해 주세요. 아니, 이거 이렇게 누르면 돼이거만 누르면 돼. 이렇르면나 이게 목이랑 살짝 애매하네, 자리가. 어? 무릎 끌고 있어야 돼네 야, 야, 여기 어디야? 키워라. 하이엘라, 하이엘라. 키워라. 하이엘라? 키워라. 하이엘라. 키워라. 하이엘라. 키워라.